다 병신 될까 그러지.
자, 지금부터 녹음 들어가는 거야. 자, 언니 이름이 뭐냐?
순자라고 했잖아, 순자.
무슨 순자?
임순자.
임순자?
응.
어, 전화번호 공일공 팔칠오일
공일공 팔칠오일 오일 구삼팔이. 팔이.
구삼팔이 막혀있구나.
예. 막혔어?
어,
음.
어, 아이들하고 어, 관계가 괜찮아요?
아니, 안 괜찮은 것도 있어요.
안 괜찮은 거 있죠?
아들은 괜찮고 딸이 안 괜찮아.
어, 지금 어, 사이가 안 좋은 자녀가 하나 있어요.
네.
에?
네.
그렇지?
네.
음, 조금 그 자녀 때문에 조금 힘들겠는데, 에, 그런 게 하나 있어.
네.
내가 전화번호 보고 딱 알잖아.
전화번호 바꿔야 되겠네, 그럼.
전화번호 바꿔야 돼.
<laughs>
번호 좋은 걸로.
자, 어, 언니가 지금 칠십이야?
네.
칠십이면 무슨 띠지?
그, 그, 범띠.
범띠야?
예.
아, 칠십이 범띠구나. 자, 허리가 아프다 그랬다.
네.
허리 아프고 또 다리, 또,
네. 다리하고 허리하고 거기만 아파요.
어, 또, 거기만 아파요?
응.
예, 예.
자, 지금, 어, 내가 밟는 데가 어디예요?
허리.
엉덩이에요, 엉덩이.
엉덩이, 예, 엉덩이.
자, 엉덩이를 밟으면 시원해요? 아파요?
아파요.
시, 아, 아프다?
네.
자, 이 엉덩이를 밟았는데 아프다고 하면은 몸이 지금 많이 안 좋아요. 어?
네.
몸이 많이 안 좋은데,
엉덩이가 안 아프고 밑에가 아파.
어, 그러니까 많이 안 좋은 거야.
응.
안 좋고, 언니는, 어, 한 달 입원을 해.
<laughs> 예.
<laughs> 알았지? 한 달 입원하고, 어, 어, 동생은 이름이 뭐지?
수현이.
수연이는 가게를 정리를 해.
<laughs> 응.
가게를 정리를 하고 한 달 동안 여기서 기술을 배워.
어머나.
어, 그러면, 어, 기술 배워가지고 둘이서 한 달에 오백씩 벌면 되잖아.
아유, 그거야 좋죠.
그지?
그게 마음대로 돼요.
어, 그러면 둘이서 오백 벌게 해줄게. 더 많이 벌라 그러지 말고. 아, 한 칠백까지는 뭐 무난하게 벌 수 있을 거예요.
진짜요?
응.
이게 내가, 어, 한 달을 가리키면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왜 육 개월을 가리키느냐? 예, 육 개월 정도 여기서 실습을 해봐야 돼. 이런 손님 저런 손님 실습을 많이 해봐야 돈을 버는 사업에 있어서 실수를 하지 않아. 예, 그러니까 돈 버는 거는 쉬워. 예?
음,
근데 절대로 혼자 하지 마. 둘이 같이 해.
혼자 못해요.
어, 둘이 같이 해야, 어, 돈을 벌 수가 있어.
그러니까 언니하고 나 궁합이 맞나 보다.
어, 호, 호랑이하고 개띠지.
둘이 같이 해야 되나 보다. 그 마음, 마음도 맞다니까.
어, 호랑이하고 개띠가 괜찮아.
음,
음. 자, 허리가 아프다? 시원하다. 아프지는 않지.
그 견딜만 해요.
어, 아프지는 않는 거야. 자, 어, 어떤 사람도 측만증이 있거나 뭐, 어, 허리가 어떻게 아프거나 어떻게 아프든지 간에 이걸 계속 밟아주면 다 치료가 돼.
음,
어, 밟는 거 어렵지 않지. 쳐다보니까. 그지?
음.
어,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은데 이제 자세한,
속도, 속도하고 강약이 중요하네.
그렇지.
응, 응,
그걸 눈치채면 돼. 아, 아,
빠르네.
응,
빠르네. 그 정도만 눈치하면은 빨라. 어, 그러면, 어, 삼 개월 만에 끝낼 수도 있다.
응. 아니야, 나는 한 달이면 될 것 같아요.
한 달이면 충분히 배워.
음,
배우는데, 어, 실습이 좀 필요해.
그러니까.
이제, 어, 어떤, 아니,
실습은 뭐 언니 눕혀로 가면 되지. 언니하고 원장님하고 눕혀로 가면 돼.
아니, 그게 그 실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의학적으로 좀 알아야 되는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야.
어, 에,
그래서 이제, 에, 학교에서 백 년을 다녀도 내가 가르쳐 주는 걸 배울 수가 없어.
음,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이렇게 녹음을 해가지고 계속 동영상을 틀어놓고 한 번 보고, 동영상을 한 번 보고, 열 번 보고, 백 번 보고 달라. 열 번, 스물 번을 봐야, 똑같은 걸 열 번, 스물 번을 봐야 내가 빨리 기술이 늘어. 예. 그 옛날에 그 올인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었지, 왜.
예, 예.
음, 음, 음.
그 영화에 그, 음, 최민수가 아니지, 이병헌이지.
최민수.
이병헌.
아, 이병헌이.
예. 그 영화에 보면은 그 키 자그마한 사람은 깡패가 나와.
음,
그 깡패가 밑에 조직원들한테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니? 야, 너 그 영화 몇 번 봤어? 이렇게 딱 물어. 그러니까 그 밑에 조직원이 있다가 저 두 번 봤습니다. 그러니까 야, 임마, 최소한 스물 번은 봐야지 두 번이 뭐냐, 임마.
음,
그게 그 소리야. 나는 그때 그걸 몰랐어.
음,
내가 이걸 하면서 그걸 깨달은 거야. 나는 드라마 같은 걸 봐도 똑같은 걸 가지고 열 번, 스물 번을 봐요.
음,
그러면 그 깊이가 내한테 들어와.
음,
그, 이게 원래 이거를 한 사람이 따로 있었어. 있었는데 나는 그 사람한테 이걸 배우질 않았어. 그런데 그 제자하고 내가 같이 일을 했는데 내가 어느 날 그랬어. 혹시 화장실에 가가지고 쓰러지면 말이 안 나올 때가 있거든.
음,
급하면 말이 잘 안 나오거든. 그래서 내가 쓰러지면 벽을 두드리라. 그러면 내가 즉시 달려가마. 집이 크니까 울리, 울림이 있잖아, 막 이게. 아닌 게 아니라 일주일도 안 됐는데 제가 화장실에 가서 쓰러져가지고 막 두드리는 거야.
음, 음, 음,
이 사람이 이거 밟으면서 자기 몸이 고장이 난 거야. 그래서 내가 다시 가르쳐 줬어. 그랬더니 나보고 뭘로 간 줄 알아? 선생님은 이거 배우지 않았는데 어떻게 나 가르쳐요? 그래. 내 말이 틀렸어? 맞아. 그러겠네. 맞기는 맞아요. <laughs> 자기는 엄청 두드려 맞고 욕을 얻어먹어서 배웠는데, 아니 선생님은 딱 보고 날 가르치네.
음,
그래서 내가 다시 가르쳐 줬다니까.
음,
그래서 내가 이걸 배운 거예요.
음,
어, 그 사람이 잘못되는 바람에 내가 이걸 배웠다니까. 그래서 어, 내가 스스로 개발한 거기 때문에 이런 판때기들이 에, 막 내가 음, 사다가 막 잘라 있기 때문에 이게 골고루질 않아.
음,
<laughs> 그 막대기도 골고루질 않아. 원래 지팡이 사가 했다가 뭘 사가 했다가 스티로포 사가 했다가 뭐 하여튼 별짓을 다 했어.
음, 음.
그러니까 창작을 하는 사람은 예, 준비할 때 완전하게 준비할 때까지가 돈이 많이 들어가. 아마 재료가 자료 이걸 하기 위해서 자료가 이 집 한 칸 날라갔을 거야 아마. 그렇게 연습을 했어. 그래서 자 지금 요 정도 하면은 이제 어, 허리가 어? 어딘가 모르게 조금 좋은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 텐데 언니
언니 허리 어때?
어, 허리 실해진 것 같아.
그렇지.
예.
어 좋아진 느낌이 들지.
힘이 없어 헐물, 흐물흐물 했는데, 뭐 아팠던 것 같았고, 이제 꼿꼿하게, 꼿꼿해지는 거.
어 어, 어, 옳지. 그렇, 예, 해줄 거예요.
종아리, 종아리도 좀 밟으면 안 돼요?
허리 먼저 하고 종아리 해줄 거예요.
음, 어,
지금 언니가 다리가 무척 아파. 왜 다리가 아프냐?
음,
허리가 아픈 것이 아니고 원래 근본은 다리가 아픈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사람들은 에, 의학을 한 사람들은 허리가 아파서 다리로 내려간다 그래요.
예, 예.
음, 음, 음,
근데 나는 그렇게 안 봐요. 다리가 아파서 허리로 올라가는 거예요.
음, 음,
팔이 아파서 목으로 올라가는 것이지 목이 아파서 팔로 내려오는 것이 아니에요. 절대로. 예.
목이 아파서 허리로 가갖고, 허리 다리로 가고 그런다 그러던데?
아, 목이 아파서,
그게 의학적, 의학적으로는 그렇게 말을 한대잖아.
응,
아니야, 목이 아파서 허리로 간다는 말은 맞아.
응,
음,
근데 허리가 아파서 다리로 내려간다는 건 틀렸다 이 말이야.
응.
예.
음,
이게 목이 아픈 것은 근본 추를 흔들기 때문에 그거는 그럴 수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목이 아픈 것이 아닌데 허리가 아프다, 다리가 아프다, 그거는 다리를 치료해주면 허리 나설 수 있어요. 다리만 가지고. 음. 그래서 허리 치료해주는 거는 어, 뭐 한 칠십 퍼센트 정도만 해주면 되고, 나머지 다리를 가지고 백 퍼센트 치료하는 거예요. 음, 요렇게 하면 아마 괜찮을 거예요.
음.
다 나서 지금.
그래서
언니 시원해 보인다. 내가 봐도.
응,
시원할 거예요.
음, 아니, 봐도 시원해 보여.
어, 그래서 한, 마음 딱, 마음 먹으면 한 달이면 배우긴 다 배워.
음,
배우는데 의학적인 공부도 좀 필요해. 예, 그래서 내가 어, 육 개월을 이야기한 것이고, 어, 이제 동영상을 계속 찍으면서 하면은 삼 개월이면 하긴 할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면 돈 잘 벌 수 있어요. 이거는요, 밟는 방법만 알면은 저절로 치료가 돼요.
음,
아, 내가 이걸 밟아가지고 치료를 해야 되겠다, 이런 욕심을 안 해도 돼요. 그냥 살짝이 밟기만 하면 돼요.
음.
음. 이,
그 발, 그 뒤에 혈관 같은 걸 다 밟아주는 것만 뭐 신경인 거 뭐고.
자, 이, 여기에 목에는 경추, 그 다음에 여기까지 흉추, 그 다음에 흉추 밑에 요추, 그 다음에 요추 밑에는 이제 미추, 선추 이렇게 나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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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추만 계속 밟아줘도 몸이 굉장히 좋아져요.
그러니까요.
예, 추는 굉장히 시원한 거예요. 이 밟아주면.
우리 옛날에 스포츠 마사지 유행할 때 언니 남자들한테 다 받아봤잖아.
예. 근데 손으로 받으면은, 손으로 이걸 하게 되면은 힘이 많이 들고 내가 고장이 생겨요.
예. 음,
근데 발은 절대 고장이 안 생겨요.
음.
그리고 힘도 많이 안 들어요. 예. 아니, 시원하지?
예.
예. 이렇게 하면 시원할 수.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아.
아니, 언니 계속 해.
아니야, 뭘라고.
예?
미안해서 그러지?
아, 그럼.
음,
시범으로만 하.
아니야.
시범만 하세요.
아니야, 괜찮아. 정확하게 받는 게 좋은 거예요.
음.
자, 이것도 시원할 거예요.
예, 예.
시원하지? 예. 이게 부분 하나하나가 다 시원해요, 이게.
엄청 시원해.
예.
발 힘도 있어야 되겠네.
자, 그래서 밥을 세끼 먹는 사람이 이래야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아우, 저 왼발에 힘주기가 저기 힘든데.
여기가 치료하는 것이 가장 어려운 곳이에요. 그런데,
음,
거기 아파요 지금.
예.
아파. 아이고 아파요.
근데 여기 좀 해주면 시원해져요.
음,
아이고 아이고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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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자, 팔 쭉 펴봐요. 그렇지. 책장 같은지 전부 다.
음. 책일 줄 알았어.
어, 책인 줄 알았지? 예. 얼굴을 가운데 딱 잘 넣어야 돼요.
음,
그렇지. 그렇게 넣어야 돼요. 여기가 많이 아픈 거예요. 이 팔이. 음, 팔이 많이 아픈 거예요.
음,
팔이 아파서 목이 안 좋은 거예요.
음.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자, 팔 쭉 펴.
아이고 아파.
음.
아파요.
자, 여기가, 여기가 고장이기 때문에 어깨 아픈 거야.
<laughs> 아이고 아파. 아이고.
음,
아이고 아파.
음.
아이고 아파.
팔이 고장나기 때문에 어깨로 올라가는 거예요.
음,
처음부터 어깨가 아픈 사람은 없어요. 근데 이제 컴퓨터를 많이 하는 사람은 목이 아파요.
음. 그렇지.
근데 컴퓨터가 아니고 일반적인 사람은 팔이 아파서 어깨로 올라가는 거예요. 자, 칠십 년 만에 이런 거 처음 받아보잖아?
네.
그래.
그지? <clears throat> 자, 언니 손가락 쭉 펴봐. 손가락도 시원하게 만들어줘. 손가락이 얼마나 시원한가 한번 맛보라고. 손가락이 세상에 이렇게 비틀어진 사람 <laughs> 처음 봤어요. <laughs> 이런 거 봤어, 손가락?
다 봤어. 우리, 우리 딸들은 다 그렇다 그러고 살았는데.
아, 그래?
음,
자, 이 손가락 한 일 년 정도 하면은 바르게 발려질 수가 있어.
음,
밟어. 다 밟어, 나는 이렇게.
음,
어, 시원해.
시원하지?
응.
어, 되게 시원해. 많이 시원해.
다 펴지는 기분.
어, 펴주는 기분이 들어. 손가락 관절, 손가락 통증 있잖아.
음.
발로 밟는 거 외에는 절대로 안 돼요. 어.
언니 일도 많이 안 했는데 왜 손가락이 그래?
이게 잠을 못 자서 그래.
아,
잠이 부족하면 이렇게 손가락이 돌아가.
아. 난 일 많이 해서 그랬더니 그게 아니구만.
어, 발가락 이렇게 휙 돌아가는 사람도 잠이 부족해서 그래.
음, 음.
언니야, 손가락이 발라졌다 바로.
응. 알아주세요?
어, 한번 봐. 좀 발라졌지?
응, 진짜.
<laughs> 발라진다니까. 자, 이 다리가 좀 아플 거예요.
응?
다리가,
아유, 아프면 아프지.
다리가 좀 많이 아플 거야.
숨차네.
어, 몇 분 나, 몇 분 남았나 봐.
긴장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뭐 시간 있어요?
어, 그 밑에 시간 나오잖아.
몰라? 삼십사 분?
아닌데, 삼 분, 삼 분
삼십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남았나?
분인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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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삼 분인 것 같아.
자, 이 다리를 치료를 잘 받아야 돼.
아,
어, 여기가 많이 아플 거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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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니었어.
어,
아, 십만 원보다 더 아파.
어.
아이고.
자, 병이 다 나았다고 하는 것을 내 앞에 와서는 증명이 안 돼.
아우.
내 이제 딱 와봐야 알아. 이 허리가 무척 아픈 허리야, 이게.
아, 아파, 아파, 아파.
어.
아이고.
터지는 것 같으지?
아, 다리 터져요. 아, 아, 아이고.
어, 참어. <laughs>
아우, 못 받아, 진짜, 진짜 너무 아파, 너무 아파요.
가만히 있어봐. 이거 있잖아.
네.
딱 일어서면 다리가 굉장히 가볍다?
아, 지금 부러진 것 같아. <laughs> 부러진 것 같아, 지금.
가만히 있어. 그러지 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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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이고.
팔십 먹은 할아버지도 받아낸다. 아이고, 할아버지도 뭐라 하는지 알아? 어우, 시원해, 그래.
너무 아파요. 나는 안 아픈가 봐, 다리가 그럼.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다리가 약해서 그러나?
아니, 허리 아픈 지가 오래돼서 그래.
음, 맞아.
예,
음.
예, 오래됐지.
그게 허리, 그게 허리 아픈 지가 오래, 예, 오래돼서 그래.
나 삼십 년 됐어, 삼십 년.
그러니까, 에, 어, 한, 어쩌면 석 달 풀어야 될 수도 있어.
여기 침 맞아서 나선 건데.
나은 거 아니라니까. 절대 내 앞에서 침 맞아서 나았다 그러지 마. 나은 거 아니야. 허리 나은 거.
아니, 걸어 다닐 수 있으니까.
아이, 그거 가지고 나았다 할 수 없어.
그건 좀 덜 아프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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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살살 밟아요, 살살. 아!
살살 밟는 거야.
아유, 아유, 너무 아파, 진짜.
엄살 피지 마. 아이고 진짜.
아,
요 정도는 견뎌야 돼.
아, 아, 아,
자, 다리를 딱 바로 해야 돼, 이렇게.
아프니까.
아니, 아파도 돌아가면 치, 치료를 받는 건데 돌아가면 치료가 되나?
아우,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